미국 블룸버그가 최근 한국을 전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나라로 꼽았습니다. 블룸버그는 2021년 혁신지수를 산정한 결과 한국이 1위에 올랐다고 2일 발표했습니다. 블룸버그 혁신지수는 연구개발 비용, 첨단기술 기업들의 집중도, 생산 능력 등으로 점수를 매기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번에 90.49점을 받아 1위를 차지했고 그 뒤로 싱가포르, 스위스, 독일 등이 자리했습니다. 여기에 미국은 11위, 일본은 12위, 중국은 16위에 그쳤습니다. 우리나라는 지난해 2위였는데 이번에 1위로 올라오면서 블룸버그 혁신지수가 발표된 9년 동안 7번이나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한국의 혁신이 얼마나 빠르고 강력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블룸버그는 한국이 1위를 차지한 이유는 연구개발 및 제조업의 강세, 세계 최다 특허 취득 활동이 주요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은 세계 5위에 연구개발 투자를 하고 있고 GDP 대비 연구개발 비중은 세계 2위로 지금 그 어느 나라보다 새로운 기술 혁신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래차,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헬스 등 미래에서 새롭게 떠오르는 산업 분야를 가장 발빠르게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현대차 그룹이 본격적으로 전기차를 선보이는 가운데 최근 한국의 한 로봇 기업이 코스닥에 상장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로봇 플랫폼 전문기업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난 3일 코스닥에 처음으로 상장되었습니다. 시초가가 공모가의 2배 수준에서 형성된 이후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이른바 따상에 성공했습니다. 앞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난달 18일에서 19일에 진행된 국내의 기관 투자자 대상 수요 예측에서 1489.9대 1의 놀라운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카카오 게임즈와 빅히트의 경쟁률을 뛰어넘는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2011년에 설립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카이스트 로봇 연구센터의 연구팀이 설립하였습니다. 2004년 국내 최초 인간형 이족보행 로봇인 휴보가 이 연구팀의 작품이었습니다. 휴보는 2015년 미국 국방부에서 주최하는 로봇 경진대회에서 우승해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런데 휴보의 우승에는 놀라운 스토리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휴보가 참여한 로봇 경진대회 이름은 재난 대응 로봇 경진대회였습니다. 과거 후쿠시마 원전 사고 때 위기 상황을 수습하고자 일본 도쿄전력은 로봇을 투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이들은 로봇 선진국이라 불리는 일본의 기술력을 믿고 이제는 원전을 무사히 복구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만든 로봇은 사고 현장을 복구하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사고 현장에 투입된 로봇은 기대했던 것과 달리 제 역할을 하지 못해 피해는 더욱 커졌습니다. 사람들은 세계 최고를 자랑하는 일본 로봇 기술이 이것밖에 되지 않느냐며 크게 실망했습니다. 이것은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느 국가도 이런 재난위기에 투입되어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로봇이 없었습니다. 이때부터 전 세계 과학자들은 인간을 구할 수 있는 로봇을 과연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에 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방위고등연구계획국은 재난대응 로봇 경진대회를 열어 그 로봇을 찾아내려 했습니다.
이 대회에는 현대 과학기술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미국 항공우주국, 세계적인 로봇기업 IHMC 로보틱스, 그리고 일본 로봇연구의 대표주자 일본 산업기술연구소, 무인기기 제어기술의 1인자라 불리는 미국 카네기 멜론대 연구팀, 세계 최고의 공학대학인 미국 MIT 공대 등 총 24개 로봇 연구팀이 참여했습니다. 우승 상금은 200만 달러, 한화로 약 22억이었고 2위에게는 100만 달러, 3위에는 50만 달러가 주어졌습니다. 공학 분야 상금으로는 사상 최고였는데 무엇보다 여기서 우승하면 세계 최고의 로봇 연구팀이란 명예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세계 각국이 다투는 로봇 기술의 자존심 대결이기에 우승에 대한 의미는 더 컸습니다. 초창기에 정한 대회 방식은 가상의 원전사고 현장을 가정해 총 8가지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뛰어난 기술을 자랑하는 로봇들은 8가지 임무를 열심히 완수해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최종 우승자는 한국의 휴버였습니다. 휴버는 최종 결선 경기에서 8단계 수행 임무를 44분 28초 만에 완수해 1위를 거머쥐었으며 2위와 3위 팀 역시 만점을 받았지만 시간에서 승부가 갈렸습니다. 2위 IHMC 로보틱스는 6분가량 뒤진 50분 26초 만에 임무를 마쳤습니다. 휴버는 모든 임무를 가장 빠르게 해냈습니다. 이 시합을 계기로 세계 로봇 연구팀들은 한국 연구진들을 보는 시각이 전혀 달라졌습니다. IHMC 로보틱스 한 연구원은 직접 휴버팀을 찾아와 우리 로봇은 너무 크고 무겁기만 한데 휴버는 크기도 적당하고 강력해서 좋다고 칭찬했습니다. 실제 IHMC 로보틱스의 로봇은 키가 190cm이고 무게가 175kg으로 80kg인 휴버보다 실제 2배 가까이 무거웠습니다. 휴버팀의 우승을 놓고 전 세계는 한국 과학기술의 변혁을 일으킬 만한 기념비적인 사건이라고까지 말하며 오랫동안 로봇을 개발해온 미국과 일본 전문가들은 이젠 한국도 강력한 경쟁 상대라고 말했습니다. 휴버를 만든 카이스트 오준호 교수는 불과 20여 명의 연구진으로 큰 재정적인 지원 없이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오준호 교수는 미국이나 일본의 로봇은 수십 년 동안 대규모의 연구비를 투입해 개발한 것으로 당시 1등을 했다고 우리의 기술이 가장 뛰어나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고 겸손함을 드러냈습니다. 이 같은 휴버를 만들어낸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코스닥에 상장되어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는데 이 기업에서는 최근 이족보행 로봇 말고도 협동 로봇을 만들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협동 로봇은 산업용 로봇의 일종으로 안전장치가 내장된 로봇팔인데 작업자와 같은 공간에서 활용될 수 있어 제조업과 물류, 식음료, 전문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자체적으로 보유한 로봇 핵심 기술을 기반으로 협동 로봇을 개발했다며 놀라운 기술력뿐만 아니라 가격 경쟁력도 있다고 자랑했습니다.
현재 한국의 로봇 산업에 대한 개발 속도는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현대차 그룹은 미국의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해 로봇을 본격적으로 만들겠다고 선언했고, KT는 최근 미국의 로봇 권위자 데니스 홍 UCLA 교수를 영입해 AI와 로봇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와 LG전자는 가전에서도 놀라운 성능의 로봇 모델을 내놓으며 경쟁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차가 인수해서 화제를 모았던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사족 보행 로봇 스팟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공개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공개된 영상에서 스스로 줄넘기를 돌리고 엄청난 균형 감각을 동원해 줄을 넘는 섬세한 동작은 쇼킹할 정도였습니다. 그동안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미국 구글이나 일본 소프트뱅크로 팔려나가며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이들 기업들은 제조업보다 서비스업 위주의 사업을 펼쳤던 기업인데 반해 현대차는 제조업을 근간으로 성장해온 기업으로 로봇 사업에서 큰 시너지 효과를 불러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업그레이드되어 발표된 스팟은 자체 충전 시스템을 갖춰 위험한 산업, 재해 현장에서도 활발하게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데이터를 백업, 전송하는 기능도 갖춰 현장에서 임무를 수행하며 수집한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스카우트는 원격으로 언제 어디든 스팟을 가동할 수 있어 인간의 출입이 불가능한 위험지역에서도 스팟을 통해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이번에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기존 스팟의 팔을 추가해 더욱 완벽하게 업그레이드된 형태의 로봇을 내놨습니다. 스팟은 스스로 문고리를 잡고 문을 여는 것은 물론이고 땅에 떨어진 물건을 주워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 이 로봇은 산업 현장에서 놀라운 힘을 발휘할 것으로 전망되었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산업용 로봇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국가로 로봇 밀집도가 가장 높은 국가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로봇을 만드는 기술은 선진국에 비해 많이 뒤처졌다고 평가받았는데 휴버를 시작으로 빠르게 로봇을 개발하고 외국 로봇 기업까지 인수하면서 경쟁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한국은 늦게 시작했지만 시작만 하면 무서운 속도를 보인다고 했는데 로봇 산업에서도 이런 한국의 역량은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국은 오래전부터 엄청난 자금을 투입해 로봇을 개발해온 미국이나 일본에 무시당해왔지만 이젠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상 쓸멍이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집권 중인 정당은 자민당입니다. 상당히 장기 집권을 하고 있죠. 아베 전 총리 혼자 집권한 기간만 해도 8년 6개월이 넘습니다. 자민당이 영 신통치 못한데도 현지에서 인기를 유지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민주당이 일본 시민들의 신뢰를 사실상 완전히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아베 전 총리의 1차 집권 이후 2009년에 민주당은 잠시 정권을 탈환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민주당은 콘크리트에서 사람으로라는 구호를 내걸고 다양한 복지 정책을 마련했습니다. 고교 무상교육, 75세 이상 노인 무상의료, 고속도로 통행 무료화, 유류세 폐지 등이었죠. 각각의 공약에 수조엔의 돈이 필요한 대규모 사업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재원 마련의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당시 민주당의 간사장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정권을 교체하면 돈은 나올 거다. 재무성이 어떻게든 마련해 줄 것이다. 자신들이 마음대로 정하고 관료들에게 책임을 전가해버린 것입니다. 당시 재무상은 강하게 반발했지만 결국 역사상 최대 규모인 100조 엔, 우리 돈 1064조의 예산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렇다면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국가의 부채만 산더미처럼 불어났습니다. 민주당의 선택은 사실 그동안 계속 반복되어 왔던 것이기도 합니다. 일본은 새 정권이 들어설 때마다 경기 활성화, 무상복지 등 각종 정치적 이유를 들어 대규모 사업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막대한 세금을 투입했죠. 결국 일본의 GDP 대비 국가 부채 비율은 지난해 266%까지 치솟았습니다. 일본 정부의 부채는 2020년 말 기준으로 970조 엔, 우리 돈 약 1321조에 이릅니다. 지난해 코로나19로 인한 대규모 경기 부양 대책을 내놓으며 또다시 막대한 빚을 졌죠. 올해 말에는 1000조 엔을 가볍게 넘어설 예정입니다. 일본 국채의 이자 비용만 해도 23조 4천억 엔으로 우리 돈 약 249조 원에 달합니다. 한국 1년 예산의 절반 수준입니다. 꽤 심각하죠? 물론 아베 정권도 부채 상승에 한몫을 했습니다. 아베 정권은 아예 윤전기로 돈을 마구 찍어서 경기를 부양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윤전기는 원통 모양의 판으로 압력을 가해 인쇄하는 방식의 기계로 모든 인쇄기 중에서 가장 속도가 빠릅니다. 이 윤전기로 돈을 마구 찍겠다는 것이었죠. 일본의 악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엄청난 복병이 하나 남았습니다. 네, 바로 도쿄올림픽입니다. 영국의 더 타임즈에 따르면 일본 내부에서는 올림픽이 취소로 결론이 내렸습니다. 올림픽이 실제로 취소될 경우 일본은 막대한 경제적 피해를 감수해야 합니다. 오사카 대학 경제학부의 명예교수는 올해 올림픽을 간소화해서 치러도 1조 4천억 엔의 손실이 발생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만약 취소가 되면 경제 손실이 4조 5천억 엔, 우리 돈 약 47조 3천억 원으로 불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해외 언론들도 동일한 취지의 기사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AFP통신은 도쿄올림픽이 취소된다면 도쿄와 IOC에 막대한 재정적인 영향은 물론 올림픽과 일본의 국가적 자부심에 심각한 타격을 줄 것이라고 전했죠. 네, 올림픽 취소는 단순히 경제적 타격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일본의 남은 입지마저 몰락한다는 의미가 더 크죠. 일본은 도쿄올림픽을 통해 무너진 자존심을 회복하고 다시 아시아의 맹주가 되고자 했습니다. 세계 3대 투자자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짐 로저스도 일본에 대해 2020년 도쿄올림픽 이후 쇠퇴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로저스는 먼저 올림픽에 대해 역사적으로 국가에 돈벌이가 된 사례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단기적인 수익이 될지는 몰라도 국가 전체로는 폐해를 끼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일본의 부채는 더욱 커질 것이며 머지않아 올림픽의 폐해가 일본을 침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로저스의 일본에 대한 혹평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30년 후 일본은 우범지대가 될 것이고 50년 후에는 일본 정부에 대한 반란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 네, 상당히 극단적입니다. 로저스는 실제로 일본 내 자산을 모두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을 향해 얼른 일본에서 탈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중국과 더불어 발전 가능성이 가장 무궁무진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도 자신들의 상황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국가 부채를 줄이기 위한 세수 확보 수단으로 소비세 인상을 결정한 것입니다. 국민의 반발이 엄청났지만 부채를 줄일 다른 수단이 없었습니다. 소비세는 지난 1989년 3% 세율로 처음 도입돼 1997년 5%로 인상했습니다. 아베 정권은 이를 8%로 올리고 지난해 10%로 거듭 인상했죠. 스가 총리는 지난해 말부터 소비세 추가 인상의 필요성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과연 가능할까요? 사실상 어렵다는 게 많은 전문가들의 예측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 경제에 가장 큰 도움이 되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어딜까요? 네, 안타깝게도 한국입니다. 일본이 지난해 한국 덕분에 무역 흑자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은 외국과의 교역에서 전체 흑자액의 3배 수준을 한국을 통해 올렸습니다. 이는 일본이 다른 나라와의 교역에서 발생한 적자를 한국이 고스란히 메워줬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지난 21일 일본 재무성은 무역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수출은 전년 동월과 비교해 2% 증가한 6조 7,062억 엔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입은 11.6% 줄어든 5조 9,552억 엔을 기록했죠. 일본의 12월 무역 수지는 7,510억 엔 흑자로 6개월째 흑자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일본이 연간 무역 흑자를 올린 것은 3년 만입니다. 숫자가 많이 나와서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은 작년 안에 한국과의 교역에서 2조 엔, 우리 돈 약 21조 원에 육박하는 흑자를 올렸습니다. 한국으로서는 다소 안타까울 수 있지만 이는 일본이 한국에 많은 경제적 의존을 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수출 물량이 많다는 건 한국을 통해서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는 것이니까요. 따라서 향후 상황이 역전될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계속해서 일본의 의존도를 낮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본에서 들여오는 물량을 줄여나가게 될 것입니다. 일본은 강제노역 피해자 배상 판결을 트집 잡으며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을 중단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장기적으로는 일본에게 피해로 돌아갈 것입니다. 실제로 일본은 한국에게 SOS를 보내야 할 상황입니다. 한편 한국이 일본을 통해 배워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일본은 막대한 재정을 투입하고도 경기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결국 재정 적자가 만성화해 원금 상환은커녕 빚을 내 이자를 갚는 상황까지 이어졌죠. 국가 부채 증가 속도도 더욱 빨라졌고요. 따라서 한국은 이를 타산지석으로 삼아 현명하게 대처해야 할 듯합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